자, 마스터분, 전 트레져 TV 한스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무슨 제품을 준비했냐면요. 바로, 바로 이 마을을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. 와, 근데 여러분, 마인크래프트 장난감을 보시면 대부분 마인크래프트 장난감을 다른 마인크래프트 제품하고 합체시킬 수 있잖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합체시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. 와. 그리고 여러분, 그리고 여러분, 아, 그러면, 그러면, 여, 그러면 마을에 한번 알아볼까요? 마을에는 적들이 왔다는 거 알리는 종하고 아이템이 놔두는 책상하고 대장장이들이 쓰는 거하고 주민들의 집, 두, 주민들의 집 두 개가 있고 무기 창고도 있습니다. 와, 어, 근데 무기 창고를 보니까 아, 무기가 아무것도 없네요. 뭐 중요한 거 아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죠. 주민은 이런 식으로, 주민은 이렇게 두 명이 있습니다. 그냥 주민하고 사서 주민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그냥 주민하고 사서 주민 이 마을에다 놔둬주면은, 아, 이거지. 드디어 마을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. 자, 그때 여러분, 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되겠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꼬지.